예, 2020년 6월 15일의 글입니다. 이 부분이죠. 시작하겠습니다. 누군가와 말다툼을 하고 나중에 혼자 되었을 때 적절한 반박의 말들이 떠오르는 것은 대체 무슨 현상일까? 요즘 시대에는 이른바 정신승리라고 일컬어진다고 한다는 그것 말이다. 일단 그 누군가와 감정싸움이 일어나면 이성적인 판단은 모호해지고 자신의 권리 혹은 기분을 내세우려 할 것이므로 여기서 언급되는 말다툼이란 그야말로 불합리에 맞서려는 개인들의 말다툼일 것이다. 두 사람이 싸운다고 한다면 둘 모두 자신이 평소에 생각하던 권리라던가 기본 관념을 조리 있게 설명하려 들 것이고 그것이 상대에게 반박당하면 당황하며 재반박에 나서려 할 것이다. 여기서 당황한다는 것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아마 몇 안 되는 살아있다는 느낌일 것이다. 이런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감지하면 주체는 죽음으로부터 일깨워지고 그 생소한 느낌을 두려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즐기며 말로써 그것을 정초지으려 할 것이다. 이러한 시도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언쟁이나 말다툼이 되고 결국 감정이 격해지면 주먹다짐까지 가는 것이다. 헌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 살아있는 듯한 상태에 빠진 주체의 반응이다. 죽음에서 깨어났다고는 표현했으나 쉽게 말하자면 평정심을 유지하던 억압된 상태에서 느닷없이 일정한 억압이 느슨해지면서 말에 의해 일깨움을 당한 것이다. 이런 증상적 사태에서의 주체는 당황할 것이고 기존에 품고 있던 이성적 논리는 엉뚱한 헛소리가 되어 세상에 표현될 수가 있다. 그 이유는 기존에 품고 있던 사고방식이야말로 세상이 강제한 논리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헛소리는 진심이 한껏 담긴 정열적인 목소리일 것이고 인간의 울음소리라고도 일컬어질 수 있을 것이다. 결국에 누군가와 말싸움을 하고 나중에서야 떠올린 반박의 말 몇 마디는 머릿속에서만 울리는 독백에 불과하다. 머릿속으로 떠올린 지나간 말은 이미지이기 때문이다. 여기까지입니다.